안녕하세요, 선생입니다. 지금부터 선생님 놀란 초등과학 뒤집기 공기 대기권은 어떻게 이루어져 있을까 부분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선생님도 놀란 초등과학 뒤집기 공기 대기권은 어떻게 이루어져 있을까 부분에서 나온 이야기인데요. 지구의 공기는 여러 층으로 이루어짐, 이루어졌는데요. 이제 지구의 공기층은 저마다 개성이 뚜렷합니다. 어떤 층은 비, 눈, 폭풍 같은 기상현상이 생기고 어떤 층은 아무런 날씨 변화도 생기지 않고요. 왜 높은 산은 하, 항상 추울까인데요. 지표면에서 높은 곳으로 오를수록 지표에서 나오는 복사열이 미치지 않아 기온이 낮아지기 때문입니다. 복사열은 지구가 태양 에너지를 흡수한 뒤 다시 우주 공간으로 내보내는 열이고요. 지구를 포근하게 덮어주는 대기인데요. 대기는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기체입니다. 우리가 숨쉬는 공기가 대기이며 공기가 층을 이루고 있는 것이 대기권입니다. 대기권은 태양풍과 자외선을 막아주고 우주에서 떨어지는 운석을 마찰력으로 태워서 지구 생명체를 보호해주는 거고요. 대기는 지구를 지켜주는 보호막입니다. 얇, 그 달은 대기가 없고요. 하루에도 여름과 겨울을 모두 겪습니다. 지구는 강한 중력으로 이제 대기를 붙들고 있고요. 중력이란 지구나 달 같은 천체가 물체를 끌어당기는 힘이고요. 지구의 중력은 지표면에서 멀어질수록 약해집니다. 중력이 약한 곳에서는 공기 밀도도 낮고요. 대기권은 높이에 따른 온도 변화를 중심으로 대류권, 성층권, 중간권, 열헌, 열, 열권, 열 개, 아니, 네 개로 나뉩니다. 대류권은 지표면에서 십 킬로미터에서 십오 킬로미터까지이고요. 대류권에서는 고도가 높을수록 온도가 낮고 따뜻한 공기와 차가운 공기를 바꾸는 것도 대류현상입니다. 성층권은 대류권이 끝나는 곳에서 십 킬로미터부터 십오 킬로미터부터이고요. 고도 오백 킬로미터, 고도 오십 킬로미터까지가 공기층이고 비행기가 다닙니다. 성층권에서는 고도가 높을수록 기온이 높고요. 기온이 오르는 이유는 오존층이 있기 때문입니다. 중간권은 고도 오십에서 팔십 킬로미터까지이고요. 고도가 높을수록 기온이 낮고요.
열권은 중간권 위에 있고요. 열권은 태양의 영향을 직접 받아 높이 올라갈, 올라갈수록 이제 기온이 계속 높아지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설계된 것은 첫 번째, 왜 높은 산은 항상 추울까? 두 번째, 지구를 포근하게 덮어주는 대기 등등에 대해서 합격이 되었고요. 궁금한 것은 첫 번째, 하늘이 파란 이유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적용하고 싶은 건 첫 번째, 하늘이 파란 이유에 대해서 궁금하고요. 적용하고 싶은, 더 알아보고 싶고요. 그리고 저, 여러분, 여러분도 선생님도 놀란 초등과학 뒤집기 공기, 대기권은 어떻게 이루어져 있을까 부분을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높, 왜 높은 산은 항상 추울까? 그리고 중, 그 지구를 포근하게 덮어주는 대기 등등에 대해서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